도연이가 먼저 할 거야? 그래. 자, 해봅시다. 아이고, 그거를 주사위를 돌려야지. <laughs> 주사위를 굴려봅시다. 이. 두 개. 엄마 할게. 이번에도 엄마도 이. 두 개 가져가겠습니다.
어, 나 똑같아.
어. 자, 이번에 도연이 돌리세요. 또 두 개? 두 개 가져가고요. 이번에 엄마. 또 이. <laughs> 자, 또 두 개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몇이 나왔을까요? 어, 이번에는 오.
음, 다섯.
다섯 개, 넷, 다섯. 자, 이번엔 엄마가 굴려보겠습니다. 엄마도 하나, 둘, 셋, 넷, <laughs> 다섯. 자, 이번에 또 굴려보세요. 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엄마가 굴려봅니다. 삼. 하나, 둘, 셋. 오이.
오.
오. 우와, 많다. 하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어, 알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자, 이번 엄마 굴려볼게요. 오, 또 오야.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 도연이. 도연, 몇이에요?
하! 하나.
일.
하나.
하나. 이번에 엄마. 근데 엄마가, 엄마보다 도연이가 더 많은 것 같아.
아니, 아니.
그치?
이거 봐.
자, 해볼게요. 삼. 하나, 둘, 셋. 오, 헉? 오, 파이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자리가 없어. 다섯, 다섯 개 여기 있다. 다섯. 자리가 없어.
여기.
<laughs> 자, 이제 우리 주사위 놀이는 다 했고, 이제 도미노를 만들어 봅시다.
아, 도미노 말고 이렇게 쌓기 어때?
헉? 그렇게 쌓기?
응.
좋아, 해보자.
해보자. 이렇게 쌓기야.
이렇게 쌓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쌓기야. 한번 해보겠어, 이거?
알려줘, 엄마는 잘 모르는데. 아, 그렇게?
이거야.
근데 뭐 그거 어떻게 쌓아? 어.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그럼 또 다음에 또 어떻게 쌓아? 무너질 것 같은데? 어머머머머. 어, 어머머머머머머. 어, 무너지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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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어머머머머. 무너지는 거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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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무너질 것 같아. 어머, 못 보겠어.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응.
그 도미노 쌓기는 안 해?
응.
그래. 그렇게 하면 엄마는 어려, 어려울 것 같은데.
그거 어린이집에 했어.
우리 집에서 했었어?
응. 아니, 그렇게 먼저 하지 말고.
아, 이렇게 먼저?
응.
이렇게 한 다음?
여기 무카, 문같이 해가지고 이쪽도 문같이 해.
아, 아, 그렇구나.
이쪽도 해가지고 위에도 지붕을 하는 거야.
아, 아, 이렇게 네모나게.
음.
알았어. 너 엄마 몇 개 못할 것 같은데.
그럼 세 개나 할지 다섯 개나 할지 생각해봐.
알았어. 엄마 도미노 쌓기 하면 안 돼?
알겠어. 나는 이렇게 하게 할게.
알았어. 그럼 엄마 도미노 쌓기 하고 있을게. 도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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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노.
난 도미노 아닐까야.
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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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미. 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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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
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오! 와! 와, 몇 개까지 과연 쓸 수 있을까, 도연아?
이제 이렇게 하는 건.
세 개. 한 칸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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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으아, 아이고, 오, 오, 스릴 만점 못 보겠어. 아, 어떡해. 어, 조심해.
엄마!
어?
이거 쓰러지겠어. 내 손 흔들려.
와, 오, 오, 안 쓰러졌어, 안 쓰러졌어, 안 쓰러졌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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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연 다섯 번째도 할 수 있을까? 과연? 어? 웃지 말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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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웃지 말고. 아!
엄마, 엄마, 엄마.
웃지 말고. 자, 심호흡을 가다듬고.
아하. 다시 해볼까?
아.
그래. 다시. 도미노, 도미노. 아, 이거는, 이거는 뭐라 해야 되지?
어, 쌓기, 쌓기.
아, 쌓기, 쌓기, 쌓기. 오, 네모성을 쌓아요. 아!
<laughs>
긴장을 늦추지 말라고. 긴장을 늦추지 말라고. 긴장을 늦추지 마. 어, 웃지 마. 집중해, 집중. 어. 으아! 어? <laughs> 다시, <laughs> 다시 해보자. 쌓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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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기를 해봐요. 슝, 슝, 슝. 쌓기, 쌓기, 쌓기. 오, 세 칸, 오, 세 칸 만들었어. 도연의 최고 신기록이 네 칸이야. 다섯 칸 기록까지 한번 해보자. 오호. 오예. 네 칸. 오, oh my god. Oh my god. 네 칸. 오, 오, 다섯 칸, 다섯 칸. 다섯 칸 도전합니다. 과연 그녀는, 야! 도연아, 이렇게 웃다가 콧바람이 슝 날아갔어. <laughs> 웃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웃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엄마 도미노래. 이 악당. <laughs> 힘들어요? 케이오? 이제 그만할까요?
아니.
다시 도전? 그래. 다시 도전이다. 우린 버스터. 티 버스터. 티, 티, 티 버스터. 오, 과연 그녀는 다섯 개까지 성을 쌓아 올릴 수 있을 것인가? 다시 한번 도전을! <laughs>
어서, 어서, 어, 붙어, 붙어오지 마.
어설트.
벌써 저도 웃지지 않네.
아, 그랬어?
응.
오. 한 칸. 아! <laughs>
<laughs> 엄마 도와줘.
엄마는 그거 위험, 엄마는 잘 못하겠어. 엄마는 도미노가 재밌어. 엄마 그거 너무 힘들어. 너무 넘어질 것 같아서 못하겠어.
어, 그럼 머리 숙여.
아, 머리 숙이면 돼?
응.
도연이가 엄마한테 알려줘. 해줘, 봐봐. 엄마 잘 볼게.
응. 이렇게 하는 거야.
한 칸.
티, 티, 티 버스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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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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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칸? 오, 과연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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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 아! <laughs> 발로 치면 어떡해. 다시 몇 칸에 도전하시겠습니까? 몇 칸에 도전하실 겁니까? 다섯 칸이요? 와우, 좋아요, 좋아요. 그녀는 다섯 칸에 도전합니다. 티, 티, 티 버스터. 도연이의 응원가. 티, 티, 티 버스터. 음, 음. 그녀는 앙다문 입을, 오, 앙다문 입을 유지하면서 웃지도 않으면서 세 칸이나 쌓아 올립니다. 그녀는 지금 진지합니다. 아주 대단하시군요. 어, 웃으시면 안 됩니다. 어, 빨리 저기 가서 웃고 오세요. 어, 지금 벌써 네 칸이나 했어요. 자, 이제, 이제 네 칸. 이제 조금만 하면 됩니다. 웃지 마시고 정신 집중. <laughs> 정신에 집중하세요. 안 돼요. 웃으면 안 됩니다. 웃음은 참기. 웃음 참기, 웃음 참기, 웃음 참기. 심호흡. 아! <laughs> 웃음 참기. 자, 이제 웃음을 참는다. 웃음을 참아야 돼요. 알겠죠? 웃음을 참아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티, 티, 티 버스터. 티. 자, 엄마도 잠시 조용히 하-, 있겠습니다. 어, 어. <laughs> 엄마도 조용히, 엄마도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엄마도 조용히 하고 도연이가 하는 걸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도 이제 조용히 하고 도연이가 하는 걸 지켜보도록 할게요. 티, 티, 티 버스터. 노래만, 도연이 응원가만. 티, 티, 티 버스터. 티, 티, 티 버스터. 아, 오. 이번엔 과연 다섯 칸 성공하실 건지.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자, <laughs> 웃음을 참아야 됩니다. <laughs> 어, 코를 막고 있군요. 웃음을 참으랬더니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자, 도와주겠습니다. 티, 티, 티 버스터. 티. 아유, 웃지 마, 이거. 정신에 집중하시게 웃지 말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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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신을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정신 집중. 정신 집중.
자, 튼튼하게 쌓아 올리고. 자, 과연 그녀는 해낼 것인가? 가, 가. 어, 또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코 냄새를 또 맡고 있어요. <laughs> 과연 그녀는 웃음을 참고, 과연 그녀는 웃음을 참고, 어, 두둥. 아! <laughs> 느낌이 좋은데? 자, 자, 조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올려보세요. 천천히. 아! <laughs> 자, 천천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어이?
자, 자, 이렇게.
어이?
그쵸. 중심을 잘 잡으면서.
뭐야?
자, 이제 엄마 진짜 말 안 시킬게. 잘 집중해서 해봐. 알겠지?
엄마 이거 봐.
집중, 집중. 와! <laughs>
다시 얘기해.
그러면 우리 네 개까지만 하자. 어때?
싫어, 싫어.
아, 싫어요?
응.
꼭 다섯 개 성공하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엄마가 어세트해. 나는 도연이 할게.
알겠어. 불타오른다! <laughs> 공대장, 대장, 대장.
나 공대장 아니야?
아, 아, 제 도연, 도연, 도연. 오늘의 임무는, 무는, 무는. 오 단계 나무 조각 쌓기, 끼, 끼. 으. 헉, 하나 살아남았다. <laughs> 살아남았다.
엄마 이것 봐.
집중.
음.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엄청 다섯 개 달랐는데.
그러니까 하나만 싸면 완성인데 아까워, 아까워.
힝.
힝. 아까워, 아까워.
엄마 어떻게 해야지?
아, 맞다. 최도연, 도연, 도연. 오늘의 임무는 오 단계 성 쌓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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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기.
성 안 돼?
아,
나 성 안 돼?
그럼 뭐지 이게? 오 단계 어, 나무 쌓기, 쌓기, 쌓기.
나무, 나무. 아,
흠, 천천히 해, 천천히 해봐. 집중.
엄마,
어,
나
어,
이거 자는 거 같이.
어, 어. 너무 잘해. 아! <laughs> 어, 살아남았어.
응.
<laughs> 어?
어? 응.
표정이 웃긴데요. <laughs>
<laughs> 말하지 마.
예, 알겠습니다.
응.
예, 대장님.
나 대장님 안 돼.
최대장.
아, 나 최대장도 안 돼?
아, 맞다. 최도연님.
아니, 최대장도 아닌데.
그럼 뭐야?
그냥 최도연이야.
네, 최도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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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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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터. 아!
아이.
이게 뭐 웃기도 전에 자꾸 떨어지네, 이거.
<laughs> 다 가질 거야.
아! <laughs> 무슨 일인가요? 이게 지금. <laughs> 포기하는 건가요, 여기서?
아니.
자, 이제 마지막. 도연이. 자, 살살 놔야 돼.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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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터. 티, 티. 자, 승리의 축제를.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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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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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터.
티, 티, 티버스터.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나가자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나가자.
나가자 던다
저렴히 버스터, 티, 티, 티버스터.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그럼 뭐야, 뭐야.
자연 유치와 두건내는 심장을 가진 뜨거운 우리 팀을 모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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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들고서 다시 내나 아올라 내 꼭대 타올라라 백성영역이부터 외쳐라.
심장을 하루두 우린 티버스터.
빠밤빰빰빰.
오, 우와, 신나.
하나 더 써볼까?
아?
<laughs>
아? 티, 티, 티버스터. 오, 육 단계를 도전하시겠다고. 제, 도연, 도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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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 또. 티, 티, 티버스터. 티, 티, 티버스터. 과연.
오, 나 잘하지.
어, 완전 잘하는데, 이제. 와!
이,
잘했어. 박수.
헤이, 뭐야?
잘했어요. 아! 찌끄러기가 남아있군.
<laughs>
<laughs>
시끄러.